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처음으로는 정인봉 감독님 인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질투 역사 연출한 정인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어, 최고의 여배우분들, 최고의 어, 남자 배우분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좋은 성과가 있도록 많은 홍보, 주변에 같이 영화 보는 한국 영화 힘을 좀 만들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먼 걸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삼월 십사일 개봉이니까 오늘 보시고 사랑의 감정, 질투의 감정, 여러 감정 느끼고 가셔서 좋은 네, 이야기 많이 해주시길 바랄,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질투의 역사에서 진숙 역을 맡은 장소연입니다. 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여러분들 어, 질투라는 감정 한 번씩 느껴본 분들은 또 공감하는 부분도 있었, 있으면 좋겠고요. 예, 즐겁게 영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질투의 역사에서 원호 역을 맡은 배우 오지호입니다. 네. 아, 요새 미세먼지도 많고, 네, 또 요새 어, 극장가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코미디도 되살아나고, 아, 이제 멜로가 되살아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질투의 역사 보시고, 아, 제가 혹시 아, 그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저 안에서 내가 진상을 피울까봐. 네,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어, 멜로 연기 지켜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영화에서는 진상은 제가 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질투의 역사에서 김웅 역을 맡은 모델 겸 배우 김승현입니다. 아. 저희 포스터에 보시면 그 슬로건이 있잖아요. 너라고 달랐을까? 네. 저의 영화 너라고 안 봤을까? <laughs> 그만큼 자신 있는 영화니까요. 여러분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영화 재밌게 봐주시죠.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차렷!